안녕하십니까. 태성회계법인의 이경원 회계사입니다. 예, 누구 남에게 물어보기에는 좀 그런 회계와 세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게 올리는 순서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세 번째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오늘 세 번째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태충을 좀 말씀드릴까요? 퇴직급여 충당부채라고 얘기를 하죠. 옛날에는 퇴직충당금이라고 불렀는데 회계 기준의 명칭이 바뀌어서 퇴직급여 충당부채라고 정식 명칭은 되어 있죠. 그래서 오늘의 제목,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잡으라고요? 입니다. 사실은 이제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뭐 좀 지극하게 이제 회계적인, 뭐 세무적인 어떤 문제도 있어서 꼭 그렇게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회계적인 필요에 의해서 사실은 발생한 거죠. 회계적으로 한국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12월 30일자에 모든 임직원이 퇴사했을 때 지급해야 되는 퇴직금, 이걸 퇴직추계액이라고 하는데 퇴직추계액을 퇴직급여 충당부채라고 잡아야 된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뭐 감사를 받지 않은 회사의 경우에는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계상할 필요가 없습니다. 감사를 받는 데들은 꼭 반드시 잡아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늘상 통상적으로 처음 이제 감사를 받게 되면, 규모가 커져가지고 처음 감사를 받게 되면 팀장님이 퇴직급여 충당부채 잡아! 이렇게 얘기하겠죠? 아니면 회계사가 와서 퇴직급여 충당부채 잡으셔야 돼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거는 이제 회계 기준에 이렇게 퇴직추계액에 대해서 잡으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다만 법인세에서는 인정이 안 됩니다. 옛날에는 뭐 일부 인정을 좀 해줬는데 한 3년 전? 4년 전? 5년 전? 퇴직충당금을 잡은 퇴직급여는 전액 손금불산입되고 퇴직을 할 때 그게 인정이 되는 걸로 바뀌었으니까 그거 이제 법인세법이고요. 회계적으로는 이제 퇴직추계액에 대해서 퇴직급여 충당금을 부채를 잡아야 된다. 그럼 퇴직추계액을 어떻게 계산하느냐? 제가 뭐 여기서 이렇게 블라블라 좀 설명하기는 그렇고, 12월 30일에 퇴사한다고 했을 때 계산된 금액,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통상적으로 우리가 회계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회계 프로그램에서 퇴직추계액을 계산하는 버튼 하나만 누르면 계산이 되죠. 그러면 이제 계산이 될 겁니다. 그러면 그 해당 퇴직추계액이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되도록 회계전표를 쳐야 되죠. 그러니까 만약에 퇴직추계액이 100이고 왠지는 모르겠는데 장부에 한 10이 잡혀 있어. 그러면 90을 쳐서 추계액 100을 맞춰야 되는 거죠. 제가 왜 이렇게 설명을 드리냐면 이게 뭐 사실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빵이었으면 그냥 100을 잡으면 되지만 또 그 다음에는 뭘 잡아야 되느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장부상 잡혀 있는 거와 퇴직주계액의 차이를 퇴직 뭐 대변의 퇴직급여 충당부채, 차변의 퇴직급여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그 퇴직급여도 판관비로 하느냐 제조원가로 하느냐 참 어려운데 일단 그거는 제외하고요. 예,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잡으라는 얘기는 장부상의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퇴직추계 금액이랑 일치시키게 회계전표 치라는 말이다. 법인세법에서는 인정이 안 된다. 그럼 여기서 만약에 외부 감사를 받지 않는 회사라면 팀장님한테 한마디 할 수 있겠죠? 우리는 뭐 법인세법 비용으로 인정도 안 되는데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잡아야 되나요? 예, <laughs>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사실은 감사뿐만 아니라 뭐 사업양수도 아니면 뭐 법인전환 뭐 이럴 때에도 조금 필요한 수 있는 부분이 또 있기 때문에 뭐 좀 팀장님이 뭐 생각하시는 바가 있지 않을까. 뭐 아니면 팀장님의 입장에서 수익비용 대응의 원칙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할 수도 있고요. 네. 거기서 그렇게 조금 얘기해 주시면 아, 팀장님도 아, 얘가 좀 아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퇴직급여 충당부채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